자, 이십삼 학년도 유월 평가 문제입니다. 십오 번 수학원. 그죠? 점화식에 대한 문제인데 음수면 k 더하기 일분의 일을 더하고 양수면 k분의 일을 뺀다 이랬는데 k 더하기 일분의 일보다 항상 k분의 일이 더 크죠. 요 논리를 그대로 쓰게 되면 결국 우리가 첫 번째, 어, 첫 번째 영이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영. 두 번째는 여기에 k 더하기 일분의 일을 더하고 세 번째는 거기에 k분의 일을 빼줘. 그럼 얘가 음이니까 네 번째는 k 더하기 일분의 이에서 k분의 일을 빼주면 되겠죠. 얘가 양인지 음인지가 중요한데 얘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통분하면 k, k 더하기 일분의 이 케이 빼기 k 더하기 일이죠. 음, 그럼 k 빼기 일 이렇게 돼서 k, k 더하기 일분의 k 빼기 일이겠네. 자연수니까 이제 일일 때만 빼고 일일 땐 얘가 영이 되니까 더해야 되는 거고 일이 아니면 일이 아니면 다시 빼면 되겠죠. 무조건 양수일 수밖에 없는 거죠. 일이 아니면 항상 양수겠네. 일 아니면 무조건 양이니까 처음에 영이라서 뺐고 음, 더했고 뺐고 더했고 뺐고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를 계속 반복을 하면 되겠다. 그죠? 그럼 결국 이십이 번째 항은 k 더하기 일분의 일을 열한 번 더하고 열한, 열, 스물한 칸 뒤니까 얘를 열한 번 더하고 k분의 일을 열 번 더해서 영이 되면 되겠네. 그죠? 그럼 k 더하기 일분의 어, 계산 한번 해보면 십일 케이 빼기 십 케이 빼기 십이 제로 따라서 k는 그냥 십이 되면 되겠네. 그죠? 그죠? k가 일이 아닐 때는 계속 더했다 뺐다 더했다 뺐다니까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스물한 칸 만에 지금 스물한 칸 만에 제로가 됐으니까 그럴 필요 없이 스물한 칸 만에 제로가 될 필요 없이 일곱 칸 건너뛰면서 다시 얘기하면 여기 약수 일곱 칸 건너뛰어서 제로가 될 수가 있을 거고 세 칸 건너뛰면서 제로가 돼도 되겠네. 그쵸? 한번 해봅시다. 일곱 칸 건너뛰어서 제로다. K 더하기 일분의 일곱 칸 건너뛰면 얘가 네 번, 얘가 세 번, 제로. 그럼 얘는 사 케이 빼기 삼 케이 빼기 삼이 제로고 k는 삼이 되면 되겠네. 그죠? 자, 세 칸 건너뛰면서 제로면 k 더하기 일분의 삼, 음, 삼이 아니고 이, 그리고 k분의 일, 얘가 제로가 되면 되고 얘는 이 케이 플러스 빼기 k 빼기 일이 제로. 어, 이건 k가 일이네. 이건 잠깐 보류. 이게 계속 양음 양음 된다고 이제 개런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얘는 잠깐 보류를 좀 할게요. 요건 잠깐 보류하고 k가 일일 때를 한번 다시 체크를 해볼게요. k가 일이면 일단 우리가 확실한 건 k가 십하고 k가 삼은 무조건 되는 값입니다. k가 일이면 k가 일이면 더했다 뺐다 논리가 안 되니까 k가 일일 때를 한번 체크를 해보면 k가 일이면 에이원은 제로, 에이투는 k가 일이었으니까 이분의 일을 더하면 될 거고 에이쓰리는 k가 일이면 일을 빼주면 되겠죠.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에이포는 그 다음 얘를 더해주면 되죠. 그쵸? 이분의 일을 더해주면 얘 항상 이분의 일을 더하고 음수면 이분의 일을 더하고 양수면 일을 빼면 되는 논리야. 그럼 이분의 일 더하니까 제로. 그죠? 아까는 항상 양, 음이었다 양이 돼서 다시 얘를 빼는 논리로 들어갔었는데 이번에는 다시 어쩔 수 없이 저걸 더해야 되잖아. 그죠? 이분의 일. 에이식스는 다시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에이세븐은 영. 어, 상관없이 되는구나. 사, 칠. 그쵸? 세 칸씩 건너뛰어서 삼의 배수 플러스 일인 경우에 계속 제로가 되겠네요. 그럼 케이 일도 가능하네. 그죠? 그러니까 얘들하고는 좀 느낌이 좀 다르죠. 얘들은 계속 뺐다 더했다 뺐다 더했다 반복이니까 요렇게 되고 얘는 일이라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본 겁니다. 케이 일도 가능하네. 그럼 우리가 가능한 K 값은 십 더하기 삼 더하기 일에서 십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